Last 여섯 번째, 여덟 개. Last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삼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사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오, 씨. 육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칠 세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알겠습니다. 라스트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알겠습니다.